이거 이 2렙부터는 할만한데? 밀리대 W. 아! 이 피했어야 되는데 까비. 그렇게 세시구나. 와, 다행이다. 각도 조절 잘했다. 아, 맞다. 내 W 있지? 야, 잠깐만. 다리우스한테 다 죽겠는데? 아, 다리우스 보이자마자 바로 뺐어야 되는데. 이거 안돼. 어? 이야미! 와, 타이밍 잘 맞췄다. 다행이다 이거. 궁 있니? 궁 박아줘. 그렇지, 연계! 야미! 절대 못 움직이지 이거는. 박! 어? 딜이 될라나? 몰라, 그냥 궁 박아. 나이스. 아, 이거 탱 할 때도 그 새로 생긴 특성 들까? 가보자! 잘 날렸는데? 먹어 일단. 아으, 그냥 너무 싫어 룰루. 침묵 들어갔고. 체력 비례 댐지! 다 침묵! 다리우스 다리우스. 야, 잠깐만, 나 뭐에 찍힌 거야? 딜 뭐야 방금? 나 뭐 맞았냐? 궁 안 맞아. 야, 이거 트란즈 W네. 아, 진짜 정신 나간 거 아니야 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지금 고민 중인 게 아타칸 한타는 아타칸을 먹어야 될지 한타를 봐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타칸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직. 아이고, 뭐야? 진 W 없니? 필요 없겠다. 나이스. 줘야지 뭐 어떡해.
오! 야, 저걸 뺏었다고? 와, 근데 진짜 게임 템포 빠르다. 아니, 탱커인데 10stack이 너무 자연스러워. 근데 이게 case by case 느낌이긴 한데 지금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, 절망? 막 절망 쓰레기 됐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가봐야겠는데 이거? 치고 있었다. 나이스! 다리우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여! 드레븐, 아, 저기 있구나. 와, 역시 바이다. 절대 안 놓쳐.
미쳐 날뛰고
바이랑 초가스가 또 잘 어울리거든요. 둘이 같이 힘 합치면은 절대 못 나가, 한번 물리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. 근데 뽀삐가 입을 좀 많이 털긴 했어. 이건 진이 화나만 해. 그리고 진이 계속 뭐라 듣는 와중에도 뭐라 한마디도 안 하더라. 멘탈 대단해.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번 판도 붙는 애들 많은데 그냥 탱 갈 걸 그랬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근데 이제 절망이 마저랑 섞여서 AP 상대로도 좋긴 해요. 어, 뭐야. 나이스 속박. 다치목인데? 카시만 잡으면 돼, 카시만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근데 나 못 잡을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는 아니구나. 어우, 댐지 봐라. 이거 할만하지 않냐? 아. 야미! 나이스. 좀 삐끗하긴 했지만 나쁘지 않아요. 이거 조금만 시간 더 끌면 되는데? 일단 먹어버려. 어? 야, 카시 생각 못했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무시하고 얘 노리자.
더블
아, 프리라니. 와, 열받아.
제압되었습니다.
뭐 잡았네? 얘도! 쭈압! 아, 까비.
어? 한 발만! 그렇지! 야미!
제압되었습니다.
너무 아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안해. 난 해줄 만큼 다 했어. 역시 이렐리아. 아, 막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이 복사 중입니다. 적 트리플 킬. 마무리.
아쉽다. 잠깐만, 이거 되려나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거 못 잡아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의
야, 저거 못 잡는다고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아쉽네.